안녕하세요, 린네너리입니다. 오늘 세션 3 stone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저희 집 앞에 프리즘 스톤 게임기에 아저씨가 새 걸로 갈아줬는데 그게 다 새 거라서 저 이렇게 많이 다 뽑았답니다. 오늘 royal color Enchanting Princess 드레스고요. Satin shoes, 트위드 자켓, 오늘 평상복 satin shoes, 프리즘 stone 드레스. 이거 꿈라프 시즌 말고 꿈의 보석 프리즘 stone 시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안세이자 사장님 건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벨로즈 True Love 드레스 류빈이 거고요. 신비의 무대복 심포니아처럼 보여요. 로니 로고 프린트 full shorts, 어스 매직 티셔츠, 아라미의 Brilliant Seventh 코디, 마이 마인드 스타 드레스, 스타 메이크업, 마이 Midnight Star 메이크업. 죄송해요. 잘못 말했어요. 네요. Cherry Picking Day 할 때 우리의 신발, 이 티셔츠랑 바지랑 나왔으면 <laughs> 좋겠어요. Western 카우보이 헤어고요. Ethnic 아몬드 그린 펌스 세트. 이건 세븐스 코디 ethnic shoes고요. 그냥 normal이에요. 쿨스톤 이음이의 그 프리즘 스톤에 다닐 때 입는 의상, shoes 세트인 치마, 미니스커트 가죽으로 만들었고요. 로열 플래시 펌스, 아까 요 두 개 있잖아요. 요 두 개랑 같이 듀오된 거고요. 이 왕자옷 바지랑 티셔츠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엄마, 나루의 polka dot 타이츠 and girly shoes예요. 이게 전부 세션3 거고요. 그리고 이런 게 다 있어서 좋고요. 특히 요거, 요 세트 아니면 요거. 세션3 더 뽑아올 테니까 앞으로도 더 많이 기대해주세요.